다음은 두 번째 체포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체포노트는 중국 reopening이었던 것 같은데 국경절 때문에 가지고 나오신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reopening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수갑을 몇 개를 채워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 reopening. 왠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세 개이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 3개.
왜냐면 국경절 이제 코앞이잖아요.
아, 그렇죠.
아닌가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자, reopening 관련해서 제가 수갑을 3개를 채웠습니다. 자, 이 reopening 지금 국경절 앞두고 굉장히 뜨거운 테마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사실 지금 오늘 내일 일이 아니고요. 지난달부터 시작해서 이제 유커가 돌아온다 이런 뉴스와 함께 화장품 종목들이 먼저 이렇게 움직여줬습니다. 지금 중추절 그리고 국경절 같은 경우는 이달 29일부터 10월 6일까지 굉장히 앞으로도 좀 남아있는 기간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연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돌아와서 돈을 많이 쓸 거 아니에요?
네.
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중국 국경절에 유커가 한국으로 상하이 서울 노선 선호도가 1위다. 자, 이렇게 보여지는데 과연 화장품만 살까요? 중국 reopening 관련해서?
화장품만 사지 않고 요즘에는 뭐 미용을 하러 뭐 피부과도 방문한다고 하고 뭐 호텔도 묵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쵸.
네.
맞습니다. 사실 이 reopening 테마를 조금 더 넓게 봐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화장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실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면 항공기를 타야 되죠.
그렇죠.
근데 와서 그냥 맨바닥에 잘 수 없으니까 호텔도 이용을 해야 되죠.
네. 네.
또 그리고 뭐 이것저것 그렇죠.
맛집도 가지 않을까요? <laughs> 네.
맛집도 가고 뭐 관광도 하다 보면 뭐 카지노도 갈 수도 있고 <laughs> 뭐 면세점에서 쇼핑도 왕창 하고 갈 거 아닙니까?
네. 아, 그렇죠. 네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테마의 확장성과 순환을 이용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이 테마의 순환을 이용해서 실적주 위주로 공략을 좀 한다면 우리는 수익을 좀 끊임없이 볼 수 있는 그런 섹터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아. 네.
자, 이 테마의 순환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실 이 테마의 순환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코로나로 예를 들면 사실 음압병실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마스크로 이어지고 그다음에 진단키트로 이어지고 또 백신과 치료제까지 이어졌죠. 자, 이게 바로 테마의 순환인데 reopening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화장품이 먼저 뛰어가줬지만 이 화장품 이후에는 여행과 항공 그리고 또 호텔, 면세, 카지노까지 우리가 미리 좀 테마의 순환을 알고 미리 선취매를 한다면 끊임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선취매하는 공략을 앞세워서 가져가셔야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테마 순환에 대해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우리가 코로나19를 예로 들어보자면 처음에는 음압병실부터 마스크 관련주, 진단키트 관련주, 백신 관련주, 치료제 관련주 이런 식으로 코로나19 테마 안에서도 굉장히 다른 섹터로 이제 테마 순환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리오프닝 테마 안에서도 우리가 기대하는 부분이 있죠. 화장품이 먼저 올라가 줬다면 그다음에 여행항공, 그다음에 호텔 카지노 이런 식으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부분을 봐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고 선취매하기 위해서 일단 특징주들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네, 일단 특징주로는 제가 이제 먼저 갔던 화장품 관련주를 좀 가져왔는데요.
네네네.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렇게 많이 유명하진 않더라고요.
그러네요.
이렇게 많이 오른 거에 비해서 덜 유명한 종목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조금 생소한 기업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추세를 보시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색조 화장품 롬앤과 웨딩 서비스 브랜드 아이웨딩을 중심으로 한 뷰티, 생활 분야를 운용하는 업체입니다. 자,
네, 롬앤 알아요. 섀도우 쓰거든요, 저.
그렇죠.
굉장히 좋던데요?
롬앤. 저도 올리브영 가면 몇 개씩 집어옵니다.
네네네.
근데 아마 4060 세대 분, 뭐 2030, 40 분들은 아마 이 브랜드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럴 수 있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매출이 탄탄하다는 것도 우리 보시는 대원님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올 초에 12,000원에서 지금 29,200원까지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금 무려 140% 상승률을 보였는데 그냥 오른 게 아니라 꾸준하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속적으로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지금 저점 대비 170%가 상승을 했지만 사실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기에는 심리적으로는 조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종목은 조금 눌림목을 이용하면 전고점까지는 좀 볼 수는 있겠으나 사실 이런 급등 나온 종목들 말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테마의 순환을 이용해서 우리가 좀 더 선취매할 수 있는 유리한 종목을 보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리오프닝 관련돼서도 굉장히 많은 작은 테마들이 있습니다. 뭐 화장품부터 면세 카지노, 호텔, 항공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지금 많이 올라간 종목 중에서는 아이패밀리 SC라는 숨어있는 종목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롬앤 화장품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아이웨딩이라는 거 아마 결혼하시는 예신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이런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우리가 모르는 사이 이렇게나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놓쳤다면 너무나도 지금 마음이 아프실 것 같고 뭐 화장품 종목은 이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오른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이 종목 놓쳤다면 또 다른 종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후발주 공략을 해봐야 되겠죠. 이 테마 순환 안에서 리오프닝 안에서 우리가 그 다음 테마로 잡아봐야 되는 부분 어떤 걸까요? 프로파일러 대표님.
저는 뭐 항공도 있고 뭐 숙박도 있고 뭐 면세도 있겠지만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유력 상승 용의자는 그 면세와 숙박을 한 번에 아우르는 그런 기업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네. 네. 면세와 숙박.
그렇죠.
네.
호텔도 하면서 면세도 하는, 너무 힌트가 강력했나요?
네, 힌트가 좀 어느 정도는 유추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너무 다 꿰뚫어 보시면 안 되는데 조금.
<laughs> 네.
자, 이 유력 상승 용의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세 관련주기도 하지만 이제 호텔 관련주기도 합니다. 자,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방한할 경우 가장 많이 주목받는 종목은 아마 면세 업종인데 그중에서도 이곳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중국 단체 관광객의 여행 상품이 또 있잖아요. 우리도 패키지 여행을 하듯이 중국 관광객들도 패키지 여행을 하는데 그 여행 상품의 80% 이상이 이 기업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reopening과 관련해서 굉장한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유력 상승 용의자로 찍어서 가지고 왔고요. 자, 차트를 좀 보시자면 뭐 코로나 때죠. 딱 2021년부터 올해 초반까지 코로나 영향으로 아예 면세점이 문을 닫고 또 관광도 굉장히 닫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하락을 유지를 하다가 조금 돌려 세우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려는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자, 의미 있는 좀 지지 구간을 제가 또 표시를 해놨는데요. 7만 원에서 7만 5천 원 사이 작년 말부터 올해 초 기점으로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 중에 의미 있는 지지 구간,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해둔 부분이 바로 이 지지 구간에 해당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이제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그 이후의 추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때 양봉을 만들면서 급등한 이력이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 중국이 한국 단체 여행 6년 5개월 만에 허용한다는 소식에 면세점 테마 상승 속에 급등을 했다. 가장 먼저 올라갔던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으시겠고, 현재는 지금 어느 정도 주가가 좀 횡보를 하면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지지 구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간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지난주 내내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같이 조금 빠졌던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단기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며칠 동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좀 조정 타이밍을 제대로 받았고 이때쯤에 우리가 매수를 한다면 좀 저점 매수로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이 종목 혼자 하시긴 좀 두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빠지는 기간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 혼자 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의실 참여해 주시면 제가 같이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이제 체포노트는 reopening이었었고요. 지금 유력 상승 용의자를 살펴봤습니다. 숙박도 하고 면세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굉장히 급등했었던 화장품주의 다른 후발주로 살펴볼 만한 reopening 종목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 차트가 굉장히 지금 정확하게 코로나19의 영향을 받아서 하락을 했다가 그 이후에 reopening이 되면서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미 지금은 좀 오른 구간에 있는 상황이라서 가격대가 혼자서 공략하기에는 살짝 부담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건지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상당히 좀 끼가 있어 보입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양봉을 그리면서 크게 상승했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안 좋아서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여러분들 같이 우리 하루 대표님과 이 종목 매수를 해보신다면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이 종목 담아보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가 보시죠. 저희 긴급소집회의 들어오시면 이 종목 어떤 건지 그리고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화면에 지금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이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에 뜰 텐데요. 그거 누르시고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우리 주식 프로파일러 하루 대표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렸었던 체포 노트의 유력 상승 용의자뿐만 아니라 또 일정 매매 가이드북까지 이곳에서 모두 제공이 되니까 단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이 어려운 기간을 같이 좀 이겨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료 고화질로 무료로 제공이 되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 바로 들어오셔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 수익 챙기셔서 다가오는 추석 때 정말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있지 않게 두둑하고 풍성한 연휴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체포노트 두 가지 원자력 발전과 리오프닝 살펴봤습니다.